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테슬라 흐름을 이어받은 이차전지가 상승하는 모습을 굉장히 오늘 좋게 보여줬었고 그 흐름에 있는 종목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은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총이 큰 종목들도 상승을 했었고 삼성전자도 상승을 했는데 코스피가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은 게 저는 약간 의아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또 어떤 종목에서는 약간 더 하락이 나왔겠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어, 가지면서 봤습니다. 어, 약간 금융주들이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이차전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계속 말씀드리는, 어, 이차전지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괜찮은 종목 세 개도 한번 마지막에 꼽으면서 선택해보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릴 종목 엘엔에프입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어, 테슬라와 관련성 가장 깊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는 엘엔에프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 정말 예쁘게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고 거의 삼십사만 원에서부터 십만 원까지 깨지면서 급락을 했었는데 바닥권 다지고 점점 이제 올라오려는 추세, 테슬라가 계속해서 주목받는다면 엘엔에프도 따라 올라갈 것이다. 이런 생각이, 어, 강하게 드는 이런 종목이죠. 오늘 십 퍼센트 상승해내면서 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예쁘게 올라서주는 모습 보였으니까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추세를 강하게 돌려낼 수 있는 모습도 나올 수 있는지, 어, 조금, 어, 기대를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 역시나 제가, 어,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오늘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에 비해서는 이 점 삼 퍼센트 그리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전부터 점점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바닥권을 이렇게 다졌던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좋은 상승 흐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역시나 요 저항 라인 때 사십, 어, 사십일만 칠천 원 저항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그 구간 살짝 넘지 못하고, 어, 상승을 멈추는 모습, 다음 거래일에 오늘 저녁 또 테슬라가 상승하는 모습 보인다면 결국에는 사십일만 칠천 원대 돌파하면서 최근에 약간의 매물대 횡보의 모습 보였던 구간 강하게 돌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전히, 어, 좋은 수급이 동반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화학입니다. LG화학도 오늘 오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역시 엘지엔솔과 함께 같이 엮이면서 올라가는 종목. 하지만 엔솔에 비해서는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는데 반등이 엔솔에 비해서는 강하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어, 많이 올라가지 않았던 만큼 오 퍼센트대 요 상승을 해주면서 나쁘지 않게 반등해주는 모습. 아직 그래도 이백사십일 선은 이 위에 있다. 요 정도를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시나 배터리 삼 사 중에 하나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 무려 팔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어, 좋은 상승 흐름, 역시나 테슬라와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예쁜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약한 모습 보이고 있죠. 역시나 이평선 라인대 저항 라인도 아직 이백사십일 선과의 이격도 많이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역시나 이차전지, 어, 대장주들 올라갈 때 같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또 실적 부분에서도 충분히 괜찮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어, 테슬라와 함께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역시나 배터리 삼 사 중에 SK이노베이션. 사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미지상은 저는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적 부분도 분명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고 다른 삼 사에 비해서는. 하지만 최근에, 어, 저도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 보고 있었는데, 어, 정말 고점 대비 조정받고 바닥권에서 지지 거의 십만 원 초반의 지지를 받아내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일 선 구간에서 이미 놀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바닥권에서 그래도 최근에 반등이 잘 나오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오일선, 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한, 한 번에 돌파해주면서, 어, 다시 한번 육 퍼센트 상승을 만들어냈고, 최근에 저항 가격대, 요 가격대 많이 받는 것 같네요. 요 십이만 오천 원대 요 구간에 저항이 강하게 잡혀있는 구간인데 다음 거래일에 추가 상승 있을 수 있는지 조금, 어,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비엠 역시, 어, 요거 양극재 내용 있-, 같이 포함되면서 구 퍼센트대 또 상승을 해줬고, 오랜만에 수급도 잘 들어오면서 올라갔던 모습. 결국에는 요런 구간들이 지금 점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최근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살짝 돌파한 이후에 눌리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 그룹주 중에 사실 가장 큰 반등이 나왔던 종목이었고, 어, 단기적으로 칠만 오천 원에서 거의 십사만 원대까지 거의 단기 두 배까지 반등을 해줬던 종목. 그리고 나서, 어, 이 주, 삼 주 정도 조정이 나오다가 오늘은 또, 어, 칠 퍼센트대 좋은 반등 해줬습니다. 생각보다 다른 종목보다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흐름 이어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 역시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다른 에코프로 그룹주에 비해선, 그룹에 있는 종목들에 비해서는 조금은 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이백사십일 선과의 이격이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에서 거의 바닥권 지키면서 횡보하는 수준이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어, 역시나 고점 대비 정말 고, 정말 많이 빠진 상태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상태에서 지금 바닥을 버티는 모습이 있으니까 이제는 이런 구간 다지고 에코프로 그룹주들과 함께 같이 반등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POSCO홀딩스, 마찬가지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졌고 고점 칠십육만 원에서 거의 삼십만 원대까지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빠진 상태에서 지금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그래도 이차전지 오를 때 사 퍼센트 따라 올라가주는 이런 좋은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포스코퓨처엠 마찬가지 양극재로서, 어, 점점 횡보의 모습에서 돌파로 이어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볼 수 있고, 중요 저항 가격대가 딱 요 이십오만 원대인데 요 구간 다시 한번 넘어갈 때 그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포스코인터내셔널, 어, 제가 굉장히 좋게 평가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생각보다 강하게, 어, 그 추세, 결국에는 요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까지 깨면서 최근에 안 좋은 모습 보였다가 오늘 사 점 팔 퍼센트 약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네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충분히 가능성 있는 종목이다라는 생각 드는 거는 역시나 거래량이 들어왔던, 수급이 들어왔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힘의 응축이 잘 된 상태에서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요 저점 사만 팔천 원대까지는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평선 라인 때 정말 이렇게 많이 겹쳐져 있거든요. 이평선 거의 밀집된 상태에서 요 부분만 대략 오만 사천 원 구간만 한 번 더 돌파해 준다면 이제는 제대로 된 상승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어, 역시나 좋게, 어, 여전히 보고 있다라는 거 한번 요 오만 사천 원 돌파가 언제 나올지 요 부분 한번 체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대장주 종목들을 많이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오늘 상승 흐름이 좋았던, 상승폭이 컸던 종목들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제이오 요 종목이, 어, 오늘, 어, 십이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좋은 상승 흐름, 그리고 이렇게 바닥권 다지면서 아슬하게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 그리고 제가 요거 최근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거래량이 한번 동반되면서 돌파했다, 요 부분에, 어, 시그널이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단기간 살짝 상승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 보였다가 오늘 반등해주고 요 매물대를 잡아먹는 상승이 이어졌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좋은 상승 흐름이다. 오늘 십이 퍼센트 깔끔하게 상승해줬다, 이런 생각 드니까 이제는 요 바닥권 다지고 추가 생사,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어, 이평선 저항으로 보면 대략 이백사십일 선 이만 이천육백 원 정도 있네요. 이런 구간까지 도달 혹은 돌파까지 할 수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윤성에프앤씨. 윤성에프앤씨도 제가 어, 꽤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였고, 이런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는 게 아닌가 요런 많이, 요런 말씀 많이 드렸고, 이차전지 장비들 중에 특히나 대장주를 담당했었던, 정말 대장으로서 크게 올라갔던 거의 삼만 구천 원에서부터 이십육만 원대까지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다가 조정 나왔을 때 과거의 바닥권 가격대가 대략 사만 원 초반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과거의 저점 구간에서부터 반등의 흐름을 보여줬다. 오늘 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최근의 하락 흐름을 다시 한번 돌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주가 상승했을 때 이전에 저항받았던 육만 이천 원대 저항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표시를 제가 여기 해뒀었죠. 육만 이천 원대까지 추가 돌파할 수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 요것도 은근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점점 돌파하려는 모습을 말씀을 드렸고, 살짝 반등했다와, 반등했다가 어, 여느 이차전지와 마찬가지로 같이 조정받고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 오늘 육 점 팔 퍼센트 나쁘지 않게 상승했다. 다음은 필옵틱스 마찬가지, 요것도 이평선 라인대들이 지금 다 아래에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역시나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장대 양봉과 거래량 실리면서 돌파 이후 우상향하다가 일주일 정도 살짝 조정받았지만 여전히 이평선 오늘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평선 위에, 어, 종가를 마무리해줬다는 게 역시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 지금 이차전지 중에 이평선 위에 캔들이 존재하는 종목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정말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역시나 대장주로서, 어, 이차전지 중에서 긍정적으로 봤던 종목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어, 드렸던 종목이죠. 다음은 TCC스틸, 요거는 어제도 말씀드렸고 역시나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오늘 삼 점 칠 퍼센트 약반등해주면서 바로 위에 있는 저항 이백사십일 선과 수평 저항 오만 칠백 원, 오만 팔백 원, 거의 오만 원대 초반의 저항이 강하다, 요 말씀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돌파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이전과 같은 고점 거의 팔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 어, 어제 이어서 동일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제가 좋게 보는 종목, 어, 말씀드리면, 어, 요렇게 엘앤에프, 엘앤에프 요 종목 역시 테슬라와 가장 밀접성 있게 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십 퍼센트 올라갔지만 정말 많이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추가 상승도 나오지 않-, 않을까, 이런 부분, 어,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역시나 이차전지 중에 시가총액이 가장 큰 종목이고 이렇게 바닥권 예쁘게 다지면서 특히나 바닥권에서 수급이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포인트, 어, 저는 여전히 지켜보고 우상향의 방향성을 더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구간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육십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기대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은 역시나 포스코인터내셔널, 어, 아까 강조 많이 했었죠. 이렇게 힘이 응축된 부분에서 살짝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요 가격대 오만 사천 원대 돌파까지만 해준다면 요 추세를 생각보다 이제는 더 강하게 이어갈 것이다. 저는 요런 생각들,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렇게, 어, 엘앤에프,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인터내셔널 요렇게 저는 일단은 세 개를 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 그나마 하나 더 알파하자면 제가 거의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던 필옵틱스 모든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저항에 대한 돌파가 잘 이루어졌고 이런 구간이 지지가 되면서 특히나, 어, 생각보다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한번 필옵틱스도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